오늘의 미니카는 상어특공대 미니카예요. 오늘, 오늘 접을 미니카는 어, 이렇게 대포가 달려있고 그 다음에 여기 앞에 가오리 부분이 있어요. 그리고 여기는 옆에 상어 지느러미가 있어요. 접어볼까요? 빵. 이거는 색종이 한 장이랑 가위가 필요해요. 먼저 이걸 반으로 다이아몬드를 놓고 세모를 접어요. 그 다음에 펼쳐요. 또 한 번 더 세모를 접어요. 그 다음에 펼쳐요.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에 맞춰서 접어요. 그 다음에 이쪽도 접어요. 그 다음에 뒤집어요. 그 다음에 이걸 여기, 여기 손에 맞춰서 접어요. 펼, 펼치면서 접어요. 이쪽도 똑같이 해요. 그 다음에 여기 양쪽을 반을 접어요. 그 다음에 세모 접기를 해요. 그 다음에 피고 다시 이쪽으로도 세모 접기를 해요. 그 다음에 펼치고 뒤집어요. 그 다음에 여기 네모를 네, 접어요. 그 다음에 뒤집어요. 그 다음에 이걸 펼쳐서 이렇게 쿵 눌러요. 그 다음에 여기를 누르면 이렇게 뿔이 생겨요. 뿔이 생기면 이쪽으로 한번, 저쪽으로 한번. 그 다음에 이쪽을 벌려서 접어요. 그러면, 그러면 삼각주머니가 됐죠. 그 다음에, 그, 그 다음에 돌려서 이쪽도 똑같이 해요.
그 다음에 이, 이거를 여기에다 맞춰서 접어요. 그 다음에 돌린 다음에 여기에도 맞춰서 접어요. 그 다음에 이거를 다시 돌려요. 그 다음에 이거를 옆으로 넘겨서 이렇게 접어요. 그 다음에 옆으로 돌려서 이쪽도 똑같이 이쪽으로 접어요. 그 다음에 이것도 이렇게 펼쳐요. 이렇게 반을 접었으면 이렇게 펼쳐요. 그 다음에 이거를 이쪽 끝을 이게 여기에 만나도록 접어요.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올려서 접어요. 그 다음에 이걸 펼친 다음에 이쪽을 이쪽까지 되게 접어요. 그 다음에 이거를 여기에다 끼워 넣어요. 이쪽도 똑같이. 그 다음에 가위를 써요. 먼저 여기를 여기 뾰족하게 만들어 대포를 만들어요. 그 다음에 이쪽도 이렇게 잘라요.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접어서 안으로 여기 넣어서 접어요. 그 다음에 돌려서 이쪽도 똑같이 해요. 그 다음에 다시 펼쳐요. 그 다음에 여기 안속에 있는 거를 이렇게 슉슉 펼쳐요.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접어서 여기 사이에 다시 끼워 넣어요. 음, 거기가 떨어졌네. 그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방, 이렇게 세모 접기를 해요. 그 다음에 윙기어를 만들어요. 그럼 상어특공대가 완성됐습니다. 날리는 거는 한 십이 미터 날아가요. 박지마.